모든 걱정은 집착이 만든 감옥이다. 고요한 이 순간 당신의 마음을 가만히 들여다봅니다. 혹시 당신의 마음에 풀리지 않는 실타래처럼 걱정이 자리하고 있지는 않은가요? 미래에 대한 막연한 불안, 지나간 일에 대한 후회, 혹은 지금 당면한 문제에 대한 끊임없는 염려들이 당신의 평화를 흔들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이 걱정의 근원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겪는 대부분의 걱정은 다름 아닌 집착에서 비롯된다는 불교의 가르침을 통해 불안의 그림자에서 벗어나 평화로운 마음을 찾는 지혜를 찾아볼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걱정을 현실적인 문제 해결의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미리 걱정해야 대비할 수 있지라고 말이죠. 하지만 불교에서는 많은 걱정이 마음이 만들어낸 허상에 불과하다고 말합니다. 실제로 일어나지도 않은 미래의 일, 혹은 이미 지나가 버린 과거의 일에 대한 생각에 붙들려 에너지를 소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걱정은 마치 끝없이 이어지는 뫼비우스의 띠와 같습니다. 하나의 걱정이 해결되면 또 다른 걱정이 고개를 들고 우리의 마음은 단 한순간도 편안할 틈이 없습니다. 이처럼 끊이지 않는 걱정의 고리를 끊기 위해서는 먼저 걱정의 실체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것은 외부의 객관적인 문제가 아니라 바로 우리 마음속에 뿌리내린 집착이라는 씨앗에서 자라나는 감정이라는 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우리는 무엇에 집착할까요? 돈, 명예, 사랑, 건강, 아름다움, 성공, 그리고 심지어는 나 자신이라는 존재에 이르기까지 우리는 수많은 것에 집착하며 살아갑니다. 불교에서는 이러한 집착을 번뇌의 근원이라고 봅니다. 우리가 어떤 것에 집착할 때 그것을 잃을까봐 두려워하고 그것이 변할까봐 불안해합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건강에 대한 집착은 끊임없는 질병 걱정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혹시 내가 암에 걸리면 어쩌지? 이 통증이 혹시 심각한 병의 전조는 아닐까? 와 같은 생각들이 마음을 잠식합니다. 자식에 대한 집착은 자식의 미래에 대한 과도한 걱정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아이가 시험에 떨어지면 어쩌지? 내 자식이 다른 아이들보다 뒤처지면 어떻게 살지? 이러한 걱정들은 자식에게도 그리고 부모인 자신에게도 큰 고통을 안겨줍니다. 집착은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것을 통제하려는 욕망에서 비롯됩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무상하며 끊임없이 변하고 사라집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무상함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영원히 소유하거나 통제하려 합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걱정이라는 씨앗이 싹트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 집착에서 벗어나 걱정 없는 평화를 찾을 수 있을까요? 불교는 내려놓음의 지혜를 강조합니다. 집착을 내려놓는다는 것은 무언가를 포기하거나 무관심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것을 통제하려는 욕망에서 벗어나 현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건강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는다는 것은 건강 관리를 하지 않겠다는 뜻이 아닙니다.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 몸을 돌보되 병이 찾아오거나 노화가 진행되는 자연스러운 현상에 대해 과도한 불안을 느끼지 않는 것입니다. 자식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는다는 것은 자식을 사랑하지 않겠다는 뜻이 아닙니다. 자식이 자신의 길을 갈 수 있도록 믿고 지지하되 자신의 기대와 욕망을 자식에게 투영하여 압박하지 않는 것입니다. 내려놓음은 우리에게 마음의 공간을 선물합니다. 그 공간 안에서 우리는 비로소 숨을 쉬고 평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걱정으로 가득 찼던 마음이 비워지면서 새로운 지혜와 통찰이 그 자리를 채우게 됩니다. 내려놓음의 지혜를 실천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는 명상입니다. 걱정은 대부분 과거에 대한 후회나 미래에 대한 불안에서 비롯됩니다. 명상은 우리를 지금 여기라는 순간으로 데려옵니다. 편안한 자세로 앉거나 누워 눈을 감고 자신의 호흡에 집중해 보세요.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것을 그저 느끼는 것입니다. 다른 생각이나 감정이 떠오르면 그것을 알아차리고 다시 부드럽게 호흡으로 주의를 돌립니다. 이 연습을 통해 우리는 생각의 늪에 빠지지 않고 현재 순간에 온전히 존재할 수 있는 힘을 기르게 됩니다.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할 때 걱정은 더 이상 우리를 지배할 수 없습니다. 걱정은 과거와 미래라는 시간 속에서만 힘을 발휘하기 때문입니다. 현재라는 순간 속에는 오직 존재만이 있을 뿐입니다. 사랑하는 벗이여, 기억하세요. 이 세상의 모든 것은 무상합니다. 기쁨도, 슬픔도, 성공도, 실패도, 심지어는 우리 자신도 끊임없이 변화합니다. 이 무상함을 깊이 이해하고 받아들일 때 우리는 비로소 집착에서 벗어나 진정한 평화를 얻을 수 있습니다. 걱정은 집착의 그림자일 뿐입니다. 그 그림자에 너무 오래 머물지 마세요. 빛을 향해 걸어가세요. 빛은 바로 당신 안에 있습니다. 당신의 마음을 가만히 비추어 보세요. 집착을 내려놓고 지금 이 순간에 온전히 집중할 때 당신은 걱정이라는 그림자에서 벗어나 진정한 자유와 평화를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